한일 관계는 지리적 위치로 인해서 오랜 기간 역사 문제를 겪어온 데다가 최근엔 국제 무대에서 다양한 국면을 맞으면서 갈등을 겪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아베 내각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지지율이 바닥을 치고 있는데 이를 반등시킬 재료가 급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럴 때 가장 많이 활용되는 것은 역시 한국 때리기를 통한 지지율 반등 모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주한미군 사라진다. 일본 선제 공격하자. 아베 내각은 자국 안보의 불안함을 재료로 군사력 강화를 하려는 야욕을 오랜 기간 보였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내각 지지율에 큰 보탬이 되기 때문에 사연임을 노리는 아베 총리에 의해 적극 추진됩니다. 그런데 최근 일본은 이것을 한국과 관련된 이슈와 밀접하게 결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언론들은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 등에서 보도가 된 미 국방부가 주한미군을 철수한다는 옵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방위비 관련 협상이 잘 되지 않으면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서 주한미군을 철수시킬 수 있다는 얘기가 오랫동안 이루어졌었는데 이제 그것이 미 국방부까지 관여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 걸쳐있는 미군을 순환 배치하는 과정에서 주한미군을 일본과 괌 등에 재배치하는 방법도 고려됩니다. 그런데 주한미군 철수 금지안을 미 의원들이 발의해 통과시켜 한국에서 주한미군 철수가 가능한가라는 질문이 있지만 이 법안에는 행정적 예외사항이 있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를 활용한다면 주한미군 감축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일본은 여기서 놓치지 않고 자국의 역할을 적극 강조합니다. 만약 주한미군 철수가 실제로 이루어진다면 중국, 북한, 러시아 등이 한국의 공세로 나올 수 있고 그것은 일본에도 안전하지 않은 사안이기 때문에 일본이 적극 무장을 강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일본 주변국들을 먼저 선제 공격할 수 있는 적기지 공격 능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안 그래도 일본은 이번 달에 발간된 방위 백서에서 북한이 일본을 핵 공격할 수 있다고 기술했습니다. 따라서 북한을 선제 공격할 수 있는 무기와 군사력을 적극적으로 늘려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본 국민들도 이에 대해서는 찬성하는 쪽입니다. 북한이 실제 상공을 지나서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전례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일본도 그에 관한 방어 능력을 충분히 갖춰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일본 언론들이 강조하는 점은 중국에 대한 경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산케이는 중국이 일본을 얕보고 있다면서 중국에 뭔가 보여줄 때가 왔다며 군사력 증강을 논합니다. 센카쿠 열도를 지키는 것은 일본의 가장 큰 당면한 과제이므로 국방력 증가는 필연인 것입니다. 여기에 고노다로 방위상은 적극적인 방어 능력은 상대방을 먼저 공격하는 능력까지 포함한다면서 헌법을 다르게 봐야 한다는 속내를 본격적으로 드러내면서 전쟁 가는 국가로 가려고 합니다. 한편으로 이러한 일본의 움직임에 대해서 미국은 오히려 내심 반길 수 있다는 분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동북아시아에서 미국은 점점 군비 강축을 위해서 다양한 조치를 검토 중인데 일본이 미국에서 무기를 들여와서 군사력이 급격하게 늘어난다면 미국의 재정에도 도움이 되고 중국과 북한 등을 견제하기에 좋은 옵션도 되는 것입니다.
미 국방부는 최근 F-35 105대를 일본에 판매하는 최종 승인을 완료하면서 이는 미국 경제와 일자리에 도움이 되면서 동북아시아의 안보에도 좋은 역할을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미군이 묵인하는 일본 군사력 강화는 누구도 제재할 수 없고 가장 걸리는 것은 아직 한 번도 이루어진 적이 없는 전쟁 관련 일본의 헌법 개정인데 이는 곧 추진될 수도 있습니다. 아베 내각이 코로나19 확산을 헌법 개정의 동력으로 삼으려고 하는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아베 총리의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아서 전쟁 가능한 국가로의 개헌을 자신의 임기 내에 마무리하려 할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한국 입장에서는 일본이 온전히 중국과 북한만을 경계하려고 하는 개헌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일본은 비상식적으로 한국의 수출규제 정책과 더불어서 독도 분쟁 등 끊임없이 한국과 마찰을 일으켜왔기 때문에 군사력이 충분히 확장되는 순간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이 자명하며 그 가운데 한국 카드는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주한미군이 점점 감축된다면 오히려 미군 없는 한국 땅은 북한, 중국뿐 아니라 일본에게도 노림수가 될 것입니다. 주한미군 철수가 아베 내각에 있어서는 일종의 호재이기 때문에 내심 바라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한편 일본은 한국이 일본의 명칭을 동해로 바꿀 것으로 보인다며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일본. 일본해가 동해가 될 것이다. 일본 우익 언론은 연일 한국이 최근 다양한 국제 무대에서 눈에 띄고 있다며 끌어내려야 한다는 의견을 전개합니다. 최근 유명희 산자부 통상본부장의 WTO 총장 입후보는 일본이 사활을 걸고 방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통 이러한 국제 무대에서 총장들을 국가 간에 돕는 일은 있지만 낙선운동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만 일본은 한국 후보에 대해서 낙선운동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마치 불매운동과 같이 한국에 대한 보이콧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이유를 들어서 한국에서 절대로 WTO 총장이 나오면 안 되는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일본은 다음과 같은 이유를 전 세계의 한국 WTO 낙선 운동의 재료로 활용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일본해가 동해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반기문 총장의 예를 기억하자는 것인데, 반기문 총장이 과거 유엔 근무할 때 그는 한국 서울의 오케스트라를 유엔에 초대했으며 팜플렛을 배포했는데 그 지도에서 일본해가 동해로 표기되었다는 것이고 이는 명백히 국제 룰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중립을 지켜야 할 유엔 사무총장이 자국의 지도를 배포하면서 동해로 표기한 사실을 봤을 때 유명희 본부장이 WTO 총장이 된다면 세계무역기구의 공식 지도에 일본해가 아닌 동해로 될 거라고 예측합니다. 또한 반기문 유엔 총장 재직 당시에 한국의 뮤지컬 안중근 공연에 각종 유엔 대사를 초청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정치적인 요소를 국제 무대로 끌고 나와 전 세계의 질서를 흐트려 놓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유명희 통상본부장이 WTO 총장이 되는 것은 반기문 유엔 총장의 시즌2가 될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또한 일본에서는 유명희 통상본부장의 나이가 반기문 총장보다 젊은 것도 악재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반 총장의 경우에는 유엔 총장을 62세에 취임해 결코 한국의 공직으로 돌아갈 수는 없었지만 유명희 통상본부장은 WTO 총장을 마치더라도 대한민국 정부의 공직에 돌아가게 되는데 이는 한국 정부가 바라는 대로 WTO 총장을 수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수출규제 소송을 비롯해서 각종 안건에서 일본이 불리하다는 논리입니다. 이렇게 일본은 별의별 생각을 다해가면서 절대로 유명희 총장은 안 된다고 가정합니다. 또한 한국은 수출규제 문제를 국제 안보 문제로 연결시켜서 지소미아를 파기하려고 했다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한국 때문에 동북아시아 안보를 우려하는 미국이 가장 크게 당황했으며 그들의 행동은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식입니다. 일면 미국조차 크게 고려하지 않는 막무가내식의 한국이 국제무대에 수장을 해서 되겠냐는 것입니다. 미국을 크게 신경 쓰는 일본은 또한 WTO의 후보 중 아프리카 케냐 후보를 선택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케냐는 중국의 많은 지원을 받는 국가인데 그렇게 되면 WTO는 중국의 뜻대로 휘둘린다며 이는 미국이 강하게 반대해서 결국 WTO 총장이 되기가 매우 어려워진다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이 반대하는 한국을 미국도 역시 반대할 것이라는 일말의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일본이 생각하는 만큼 모든 면에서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정황이 등장했습니다. 세 번째, 트럼프, 주일 미군도 철수시킬 생각. 앞서 논의된 바와 같이 일본은 주한미군의 철수가 이루어지면 자국의 안보 강화를 위해 힘써야 한다며 주한미군의 철수를 내심 바라는 면도 있습니다만 트럼프 대통령은 주일미군 철수도 고려하는 모양입니다. 존 볼턴 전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주일미군 주둔 경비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연간 80억 달러 약 9조 6천억 원을 요구했다는 자신의 주장에 대해 트럼프 씨의 진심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볼턴 전 보좌관은 16일자 요미우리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이같이 밝히고 미군을 철수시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6월 하순에 출판한 회고록에 작년 7월 자신의 일본 방문 때 야치 쇼타로 국가안전보장국장에게 주일미군 주둔 경비에 관한 트럼프 대통령의 요구액을 전달했다고 썼습니다. 볼턴 전 보좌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 주둔 경비로 연간 50억 달러를 요구한 것에 대해서는 주둔 경비 전체의 50%를 덧붙여 올린 금액이라고 회고록을 통해 밝힌 바 있습니다. 그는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을 지키는데 미국이 이익을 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면서 주한미군과 비슷한 방식으로 주일미군 주둔경비 요구액을 산정했음을 시사했다고 요미우리는 전했습니다. 막상 일본도 한국과 크게 다르지 않은 입장으로 트럼프 아베 정상 간의 친분이 두텁다고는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에는 규모에 맞게 훨씬 큰 이익을 봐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미군 철수라는 트럼프 동맹 공식을 여지없이 내밀고 있는 것입니다. 주한미군 철수와 같은 일은 일본에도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며 일본도 연간 10조 원의 방위비를 지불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미국이 주는 방위비 스트레스는 트럼프 대선 전까지 계속해서 시달리는 것은 한국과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대선 전에 주한미군 철수를 비롯해서 관련 사안을 검토할 것으로 전해집니다. 미국도 일본의 최우선 동맹이라는 생각은 버려야 하는 순간이 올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일본은 한국과 다양한 국제 무대에서 한국을 견제하거나 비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특히 국제기구의 수장이 되려는 한국을 온갖 견제수단을 동원해서 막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일본의 이러한 행동은 앞뒤가 맞지 않는 아전인수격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강제징용 판결을 수출규제로 연결시켜 국제법을 무시한 자신들의 행동은 문제가 없다고 하면서 한국에는 WTO 총장이 과연 자질이 있겠냐면서 끊임없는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엔 유네스코의 강제징용 역사를 알리겠다고 약속까지 하고 전시관에는 오히려 군함도 전체를 왜곡 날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본이 군사력을 강화하려 함에 따라 더욱더 한국과의 갈등은 가속화될 것으로 관측됩니다. 텔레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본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방지를 위해 전가구 마스크 배포를 선언한 지 두 달이 지났다. 당초 예상보다 사업비는 줄었지만 배포율은 제자리 걸음을 계속하면서 실효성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다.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1일 기자회견에서 아베노 마스크 사업비 총액이 약 260억 엔에 달한다고 발표했다. 아베 마스크라는 뜻인 아베노 마스크는 아베 신조 총리 주도로 일본 전역에 배포된 천 마스크를 말한다. 스가 장관은 260억 엔 가운데 제조 비용으로 184억 엔, 배송비로 76억 엔 등이 사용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일본 정부는 지난 4월 1일 코로나19 사태가 심각해지자 전가구에 마스크 2장씩을 배포 방안을 발표했다. 당시 전망한 사업비는 466억 엔이다. 너무 많은 예산을 투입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시선이 있었지만 아베 총리가 직접 해당 마스크를 착용하고 공식 석상의 모습을 보이며 반드시 진행할 것이라는 의지를 내비쳤다. 당초 일본 정부는 마스크 배포를 5월 중으로 마치겠다는 계획이었지만 지난달 29일 기준 배포 매수는 4,800만 장으로 약 37%에 그치고 있다. 아베노 마스크에 대한 실효성 문제는 사업 단계부터 꾸준히 지적됐던 부분이다. 이물질이 섞인 불량품이 대거 발견된 것은 물론 세탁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정부의 설명과 달리 세탁 이후 크기가 작아진다거나 너덜너덜해지는 사례가 속출하면서 정부 정책을 비난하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터져 나왔다. 또 2인 가구 이상인 세대에 단 2장만 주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는 지적도 따랐다.
이 같은 문제 등으로 인해 아베노 마스크는 사실상 조롱 대상으로 전락했다. 일본 젊은 층 사이에서는 아베노 마스크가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보다 사이즈가 현저하게 작다는 점을 활용해 SNS에 이를 착용하고 사진을 찍어 올려 소두를 자랑하는 이른바 아베노 마스크 인증 게시물이 유행하고 있다. 실제 마스크를 받더라도 착용하지 않는다는 의견이 대다수다. 일본 생활 잡지 애시가 구독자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 가운데 절반 이상이 넘은 70%가 아직까지 마스크를 받지 못했다고 답했다. 마스크를 수령했더라도 본인 또는 가족이 사용하고 있다고 답한 응답자는 11%에 불과했다. 설문조사에 참여한 한 독자는 크기가 너무 작아 남편이 사용하는데 불편함을 느낀다며 긴급 사태가 해제된 이후 받았기 때문에 필요성도 별로 느끼지 못하고 있다고 꼬집었다. 또 다른 독자는 초등학생 딸조차 세금 낭비라고 얘기한다. 왜 이 같은 정책을 밀어붙였는지 궁금하다며 기자회견과 국회 등을 볼 때마다 아베 총리 외에는 아무도 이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것을 보고 아베 총리는 벌거벗은 임금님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다라고 일갈했다. 여러 문제가 발생하면서 아베노 마스크를 기부하는 움직임도 점차 늘고 있는 추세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기부보다는 직접 사용할 것을 권장하고 있다. 스가 장관은 각자 선택할 문제지만 여러 번 세탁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그렇게 활용해줬으면 좋겠다고 밝혔다. 한편 늑장 행정과 코로나19에 대한 대응 미숙 등으로 아베 신조 정권의 지지율이 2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진 것으로 파악됐다. 교도통신이 29일에서 31일 일본 유권자를 상대로 실시한 전화 여론조사에서 아베 내각을 지지한다고 밝힌 응답자의 비율은 39.4%로 이달 8에서 10일 조사 때보다 2.3%포인트 하락했다. 교도통신 조사에서 내각의 지지율이 40% 밑으로 떨어진 것은 사학법인 가케학원을 둘러싼 의혹으로 아베 정권에 대한 비판이 고조한 2018년 5월에 이어 2년 만이다. 한편 한국섬유개발연구원에서 6월부터 마스크 성능평가를 본격 서비스한다. 보건용 마스크는 식약처로부터 KF 인증을 받아야 유통이 가능한데 기업들이 인증을 받을 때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된다. 이에 한국섬유개발연구원에서 기존 시험 설비를 보완해 본격적인 서비스를 개시한다. 마스크 성능평가 기준의 하나인 분진포집 효율은 미세먼지나 에어로졸 여과 수치를 측정하는 시험이다. 마스크의 성능을 나타내는 KF는 분진포집 효율을 나타내는 기준이다.
예를 들면 KF80은 미세먼지 및 에어로졸을 80% 이상 걸러준다는 의미다. 또 다른 기준인 흡기저항 시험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호흡할 때 걸리는 압력 저항을 측정하는 시험이다. 분진포집 효율 성능이 높으면 미세먼지나 에어로졸을 많이 걸러주는 대신 필터가 아주 조밀해 마스크 착용 시 호흡이 힘들어진다. 따라서 제품으로 쓰이는 마스크는 호흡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흡기저항 이하의 수치를 만족해야 한다. 섬유발연구원 김영수 시험분석센터장은 연구원이 보유한 분석 장비를 보완해 마스크 성능평가 영역을 확대했다. 추가적으로 마스크 유해평가 및 항균성 등 기능성 평가까지 원스톱 성능평가 체계를 구축해 기업들의 신속한 성능평가 지원과 애로사항 해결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정부가 개발도상국의 백신 보급 등 보건 역량 강화를 위해 앞으로 5년간 3천만 달러를 내놓기로 했다. 외교부는 강경화 장관이 4에서 5일 화상으로 열린 2020 글로벌 백신 정상회의에 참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회의는 개도국 보건 증진을 목적으로 출범한 국제기구인 세계 백신 면역연합의 2021에서 2025년 사업기금 조성을 목표로 개최됐습니다. 강 장관은 코로나19의 전 세계적 확산과 관련해 백신 개발과 보급을 위한 국제사회의 연대와 협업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시아 최초 공여국으로서 2010년부터 KB에 기여해온 한국이 2021에서 2025년에 총 3천만 달러, 약 360억 원을 지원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한국은 올해에만 500만 달러를 기여했습니다. 외교부는 정부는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국제 공조에 적극 참여하는 한편 세계 백신 면역연합을 비롯한 보건 관련 기구의 백신, 치료제 개발, 보급 활동을 지원하면서 전 세계 보건 증진에 지속 기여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